네, 우리 버클리 김 박사님과는 정말 함께 못할 것 같습니다. 아, 어제 그렇게 먹고 일어나자마자 또 먹으러 왔어요.
아, 아니, 이거 좀 저, 저는 제가 정상이에요.
사람이 견딜 수가 없습니다.
네, 제가 정상이에요.
정상입니까? 네.
저는 조금 먹는데 살이 찌는 게 그게 정말 불만인데, 아, 저는 먹는 거 자체는 양은 그 다른 사람하고 똑같아요.
음, 음. 알겠습니다. 저희가 이제 일본에서 한국으로 떠나기 직전에 일본의 또 특색 있는 음식이죠. 소바를 먹으러 왔습니다.
최욱 씨가 또 소바를 또 엄청 좋아한다 그래서, 예, 찾아 찾아서 왔습니다.
아니, 제, 제 핑계 대지 마시고요. 저는 지금 잠도 안 깼어요.
아니, 어제 아침부터 소바 먹고 싶다고 그렇게 얘기를 해가지고.
아, 근데 의외로 여기에 그 소바가 없긴 하더라고요.
맞아요. 예, 다른 일본 도시보다 좀 작긴 해요.
우연히 또, 네.
여기가 이제 우동하고 라멘의 원조니까, 예,
아, 아, 정말 일생을 먹, 먹습니다.
배를 좀 정리를 해주고 또 정- 출발해야 되기 때문에, 예, 가라앉힌 다음에 라운지 가서 조금 더, 더 먹고, 예, 그래야 또 기내식을 먹지.
아, 이거 가라앉히는 겁니까? 아, 더 먹어요? 네, 그만하세요. 아, <laughs> 그래요, 기내식. <laughs> 네, 저희가 소바를 한번 좀 먹어보겠습니다. 다양하게 좀 시켜봤거든요. 세 가지 소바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예.
자, 아유, 고맙습니다.
아, 아, 야, 이제,
자, 이제 요거는 이제 메밀 온면이 나왔습니다. 온면. 요 보니까 가쓰오부시 김, 그다음 무가 있어요.
아, 예.
味がついてないんですよ。This is no taste. Soy sauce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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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쩐지 요게, 요게,
아, 요 맛이 없으니까 요걸 집어넣어서 먹어라. 음, 하야트라. 아, 워낙 짜게 드시니까.
아, 짠 거, 좋, 짠 거 좋습니다.
아, 짠 거 워낙 좋아합니다.
짠 거. 짠 게 혈압에 좋아요.
아, 혈압 올리는데 혈안이 돼 있습니다, 지금.
예.
아, 짠 거 워낙 좋아합니다. 좀 더 넣어야 될 것 같은데요?
뭐, 조금 더 넣어도 좋죠.
더 넣을까요?
예.
짠 거를 워낙 좋아합니다.
예. 아, 됐습니다. 됐습니다.
짠 거를 워낙 좋아하시니까.
음.
잘해줘봐. 잘해줘봐.
はい。
자, 이것도.
요게 원래 최욱 씨가 제일 좋아하는 가장 심플한 거.
요, 요 이제 기본. 심플한 걸 좋아합니다, 저는.
예. 일단 한번 먹어볼까요?
네, 한번 맛을 좀 보겠습니다.
예.
이 소바의 매력은 이 담백함 아니겠습니까?
그렇죠. 음. 아, 아, 속이 확 풀리네요.
아, 풀립니까?
네.
음, 담백하네요. 저는 이 면의 은은한 향을 되게 좋아해요.
그죠?
네.
예.
음.
음.
아, 확실히 이게 맛있네요. 이게 맛있죠?
개인적으로 차가운 게 조금 맛있네요.
고마워요.
예.
<laughs> 이게 면이 물속에 담겨 있으니까 그 특유의 그 식감이 사라집니다.
예. 음.
면이. 아, 이거보다는 확실히 이게 맛있네요.
맞아요. 음.
이거를 뭐 좋아하는 사람도 있을 수도 있겠는데 아무래도 이, 이쪽이 우리가 또 한국에서 먹어본 거하고 비슷하니까.
음. 익숙하고. 네.
예. 그러면 아, 새우.
새우를 한번 좀 먹는 걸 보여주세요. 네, 새우 먹는 거.
아, 새우 사이즈가 밖에서 광고하는 거에 거의 한 구십 퍼센트는 돼요.
아, 맞습니다.
그죠?
지금 막 튀기는 소리가 나거든요.
아, 너무 좋아. 요거 꼭 드셔야 됩니다.
음.
아, 새우튀김이 클 뿐더러 싱싱하고 거기다가 아주 그냥 바삭하기까지 바로 튀겼기 때문에 아, 너무 맛있어요.
음. 아침으로는 부대끼지 않고 괜찮네요.
네. 좋다.
음.
속이 확 풀린다. 네.
네, 요거 좀 먹고 이제는 진짜 한국으로 돌아가겠습니다.
네.
아, 박사님하고 여행은 너무 힘들어요.
라운지하고 기내식 기다리고 있습니다.
아, 그만 좀 드세요.
아니, 조금씩만.
아, 알겠습니다.
조금씩만. 음. 요거 아주 적당합니다.
아, 아주 흐뭇해하십니다.
예.
이런 사람 처음 본다고. 오이시, 오이시. 와, 오이시.
오이시.
스모, 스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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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네, 스모, 스모. 스모. <laughs> 좋아들 하십니다. 네.
잘 먹었습니다.
아, 오이시.
음.
오이시, 오이시.
아.
오이시.
버클리김박사 티비 보니까 일본 엄청 싫어하고 일본 욕 엄청 해놨던데.
일본은 싫어합니다. 예. 일본은 제가 완전히 증오합니다. 그러나 아, 일본 음식은 어쩔 수가 없어요.
어쩔 수 없다.
아, 맛있는 것 같아요. 네.
식사하셨으니까 저희 한잔 하시죠. 갑시다. <laughs>